네, 버거의 왕 버거킹, 마케팅의 왕 마티니, 그리고 분석의 왕 Amplitude, <laughs> Amplitude입니다. 네, Amplitude가 모인 MGS 하이라이트 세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모두를 일잘러로 만드는 디지털 나침반 Amplitude의 최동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진행을, 화면이 안 넘어갔네요. 화면 넘겨주시겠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진행을 맡을 거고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진행을 맡을 거고요. 그리고 버거킹에서 이영일 이사님께서 함께해 주실 거고, 그리고 마티니에서는 모두가 잘 아시는 이재철님께서 도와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목차는 보시는 것처럼 진행될 거고요. 첫 번째로 이제 그 버거킹의 디지털 journey를 들어볼 텐데, 마지막에 퀴즈가 있죠. 이 퀴즈가 세션 중에 나온 내용 가지고 퀴즈를 할 거고, 상품이 뭐 어마무시하다고 거짓말 칠 수는 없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세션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혹시나 친구분들이 지금 딴 데 가서 막 이렇게 잡담하고 계시면 빨리 들어오라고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은 버거킹 쿠폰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버거킹의 디지털 여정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이사님, 일단 뭐라 그러지? 직함 자체가 조금 생소한 느낌이어서 그것부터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생소할 겁니다. CAO라고 하는데요. 저도 회사 들어오기 전까지 몰랐습니다. 저는 CDO인 줄 알고 들어왔고 처음에 job description도 CDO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게 유명한 취업 사기인가? 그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그건 아니고 저희 QSR, 저희는 패스트푸드라고 하지 않고 Quick Service Restaurant이라고 합니다. QSR. 근데 얘기해도 패스트푸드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D는 development, 즉 매장 개발하시는 분이 CDO고 그래서 쓸 수가 없다. 그래서 당신은 CAO로 해라. 그래서 CDAO지만 CDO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시작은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뭐 호구조사는 아니고요. SKT 마케터로 시작해서 CJ, 뭐 KT, 유한킴벌리 다양하게 지내면서 디지털 마케팅과 CRM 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오브젠이라는 tool을 썼었고요. CRM으로. 그 다음은 여러분이 아시는 어도비 마케팅 클라우드랑 어도비 애널리틱스를 같이 썼었고, 그 다음에 세일즈포스랑 GA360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시는 것처럼 브레이즈와 Amplitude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조합을 다 써봤기 때문에 제가 아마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조합을 써보시고 Amplitude와 Braze를 쓰고 계신 데는 뭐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버거킹 하면 사실은 좀 그 지금 Amplitude나 Braze를 많이 쓰고 계시고 지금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했던 앱 서비스와는 다르게 오프라인 베이스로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느끼시는 느낌이나 여정 자체가 좀 많이 달랐을 것 같거든요. 그런 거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실은 저희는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하는데 저희의 경쟁사인 어디죠? M사. 또 어디죠?
경쟁이 있어요? 버거킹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경쟁이 있어요. 은근히 있는데 버거킹이 없는 곳에서 경쟁이 일어납니다. 근처에 안 웃어주시는 <laughs> 예, 이거 기대했는데 예, 좀 처음에 좀 긴장을 했었어요. 아까 그 29cm 있을 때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긴장했는데 싹 빠져서 다행이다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만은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어쨌든 경쟁이 왜 어렵냐라고 말씀드리면 그쪽은 굉장히 많은 광고를 퍼붓습니다. 아시죠? 많이 보잖아요. 빠빠빠빠빠 다 들으셨잖아요. 근데 버거킹은 잘 없죠? 없어요. 대신에 저희는 디지털에 싸웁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대표님과 회의를 한 12번 정도 합니다. 12번, 오늘도 2번 했어요. 2번 하고 왔는데 12번 정도 회의를 하는데 그러면서 항상 디지털을 강조를 하기 때문에 디지털과 실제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건데요. 사 먹는 건 오프라인이죠. 하지만 설득하는 건 디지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든 작업이고 이걸 연계하는 데 있어서의 끊어진 선들이 많았어요. 그걸 다 잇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다음 장 얘기를 먼저 꺼내버려가지고 죄송한데 그 BKR이라는 표현 자체가 사실은 저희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BKR은 그 한국에서 버거킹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팀홀튼 아시죠? 11개 매장을 냈는데 Canadian Coffee House 팀홀튼, 예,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죠. Canadian Coffeehouse 팀홀튼.
<laughs> 팀홀튼, 예, 언젠가 스타벅스 잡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올해 40주년이 되었습니다. 버거킹을 들어온 지 몇 주년이요? 네, 이유를 아실 겁니다.
40주년이요. 이 부분이 앞에서 아까 설명 주셨던 내용의
뭐 시간 관계상 스킵하겠습니다. 예, 많이 다운로드 받고 고객이 많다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겁니다. 처음에 저희가 Amplitude를 도입을 했을 때 여러 가지의 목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생각하잖아요. 다 하고 싶어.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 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크게 네 가지로 봤습니다. Funnel, A/B test 해보고, cohort group 만들어서 Braze로 옮기고, 그리고 real-time view. 특히 재미있는 게 마케터들 같이 일하면은 내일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지금 알고 싶어해요. 그지 않아요? 그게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되긴 잘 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알고 싶어 하기 때문에 real-time view dashboard를 만들어서 던져주면 그건 끝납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총 네 가지의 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게 직접 하시기 되게 힘드시지 않으셨을까요?
많이 힘들죠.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데요. 이거를 full로 해본 full stack 누구요? 마티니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티니와 저는 이런 곳에서 처음 명함을 교환하고 만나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했더니 저희를 진짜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다시 계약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Amplitude를 총 5단계에 걸쳐서 진행을 했는데 이때 굉장히 힘든 게 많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반드시 얼굴 맞대고 싸움을 하든 뭐 하든 워크샵을 계속해야 돼요. 시작할 때 제가 몇 가지 목적으로 시작했죠? 네 가지죠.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저희 철학과 같이 버무려서 해당 내용을 마티니에게 주입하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디다 적용할 것이냐? 그렇죠? 대상은 누구고, 그 다음에 개발은 어떻게 하고, 그렇죠? 일정은 어떻게 잡고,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 중요한 거는 크게 두 가지 키워드입니다. 뭘까요? 맨 마지막에 나오긴 했는데 포인트 6번, 5번. 관심과 멱살입니다. 네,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대표님도 관심이 있었죠. 하지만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이분이 저희 멱살을 잡고 갔습니다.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구축과 적용이 가능했습니다. 하나하나씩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taxonomy 설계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죠. 저희 부서에도 taxonomy 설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했는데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생각보다 실망스러워서 다시 마티니가 처음부터 다시 taxonomy 설계를 해줬습니다. 두 번째. 개발 가이드 상당히 중요합니다. 해본 사람이 안다고. 그게 저는 이 처음에 상세한 개발 가이드를 받고서 뭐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했는데 다 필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해본 곳에 개발 가이드를 받아서 진행하는 게 중요하고요. 구축을 할 때 QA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QA가 얼마나 어렵냐면요. 항상 시간이 모자랍니다. QA는 무한반복입니다. QA와 개발, QA와 개발, 무한반복이기 때문에 팁을 드리자면 생각하는 거에 2배 시간을 들이면 모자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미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총 4가지 목적인데요. Funnel, A/B test, cohort group, real-time view. 현재 여기까지 했고요. 이 다음에는 저희가 워크샵을 계속 할 거예요. 계속해서 stage 2, second stage로 가기 위한 것을 마티니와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계약도 돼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좀 짧지만 되게 많은 내용이 담겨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버거킹에서 Amplitude를 어떻게 도입하게 되셨는지 좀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는 뭐 지금까지는 어떻게 활용, 뭐 이렇게 도입하셨는지를 배웠다면은 이제 마티니와 함께 실질적으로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고 활용하려고 하는지 네, 이렇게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철님 모두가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소개 한번 제대로 한번 해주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이재철이라고 하고요. 저는 마티니라고 하는 full funnel 마케팅 컨설팅 firm에서 growth lead를 하고 있습니다. 마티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저희는 이제 퍼포먼스, growth, CRM 세 개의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비즈니스의 마케팅적, 비즈니스의 데이터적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버거킹의 비즈니스의 마케팅적, 데이터적 문제를 Amplitude 도입과 그를 통한 실험, 오늘 말씀드릴 실험을 가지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같이 좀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늘 들려주실 이야기가 좀 어떤 건지부터 해서 쭉 진행해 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서 Amplitude를 도입을 했고 이제 Amplitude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좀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Amplitude는 알고 계시듯이 globally 가장 좀 강력한 product analytics 솔루션으로 데이터 분석에 좀 특화되어 있죠. Amplitude와 더불어서 마케팅 오토메이션이라고 하는 Braze를 활용해서 버거킹에서 고객 특성을 찾는 실험을 좀 진행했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그 두 가지 구매 횟수별 고객 특성 그리고 구매 시간대별 고객 특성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주제에서 나온 것처럼 버거킹은 고객을 알고 싶어 하거든요. 아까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워크샵을 실제 사전에 좀 진행하면서 버거킹 내부에서 고민하고 계시는 고객 특성과 기존에 발굴했었던 내용들을 다운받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었습니다.
저희 분석가가 있어요. 총 3명이 있고요. 분석가들이 페르소나라든지 segmentation을 그때그때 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계속 변하잖아요. 사람은 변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그때그때 바로 다운받아서 Braze 연결해서 할 수 있을까라는 차원에서 Amplitude의 도입 목적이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좀 보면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mplitude랑 Braze 두 가지 솔루션을 이용해서 일반적인 실험 프로세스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Amplitude로는 실험 설계, 지표 분석, 가설 도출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EDA 과정이죠. 탐색적 데이터 분석 과정에 대해서 진행을 했고, 이렇게 해서 insight를 도출한 걸 검증을 해야 되죠. CRM 관점의 검증을 진행했었고, Braze를 이용해서 A/B 테스트 실험 설계, 실험 진행, 분석까지 했고 각각의 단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지표 설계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이제 여기 계시는 마케터분들, PO, PM분들이 매일, 매주, 매월 만나게 되실 텐데 지표를 펼쳐놓고 보면은 사실 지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게 중요한지 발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근데 지표를 찬찬히 잘 들여다보면 지표 간의 관계성과 중요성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이를 여러 가지 framework로 잘 정리해놨고 저희는 이번에 고객의 여정 기반의 framework라는 AARRR을 이용해서 고객 여정 기반 지표를 설계했습니다. 지표를 설계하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을 텐데 이거를 뭐 AARRR에 맞춰가지고 진행하더라도 처음 시작하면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부에 있는 분석가 그리고 마케터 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하는 단계를 꼭 가져갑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걸 보고 싶고 이런 것들을 묻다 보면은 좀 더 쉽게 이런 지표들을 발굴해내고 설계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진행하다 보면 워크샵도 그렇고 저희 인터뷰도 그렇고 저희가 모르는 것을 많이 찾고요. 우리가 진정으로 원했던 거를 또 다시 한번 발견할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Amplitude 도입, 코딩으로 생각하잖아요. 아니고요. 인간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인과 인간이 만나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한데 그 스파크를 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래서 항상 제가 권하는 거는 워크샵, 미팅을 많이 하시길 빕니다.
실제로 저희도 워크샵을 많이 했습니다. 분석가, 이건 사담인데 그냥 분석가 입장에서 모든 도메인적 지식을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수적으로 사실 그런 워크샵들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지표 분석을 해야 되죠. 지표 분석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설계된 지표에 대한 흐름을 누구나 활용할 수 있게 환경을 구축하는 거거든요. 이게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문화의 기초가 되겠죠. Amplitude도 대시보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여기 나온 것처럼 사전에 정의한 지표에 맞는 차트들을 보고 그리고 이해할 수 있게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표 분석을 해볼 수 있어요. 다양한 차트들을 그렸었고 그중에서 뭐 engagement metrics나 코호트 분석 같은 것들을 하면서 버거킹을 사용하는 유저들이 가장 빈번하게 쓰는 기능이 무엇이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떤 빈도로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발굴해낼 수 있을 거고요. 가장 특이하게 좀 발견했던 것들은 구매 횟수에 따른 고객 특성이 좀 차이가 났던 거예요. 일반적인 commerce는 구매 횟수가 늘어날수록 충성도 있는 고객이 되기 때문에 객단가와 건단가가 같이 증가하는 트렌드를 보이는데 버거킹은 이 트렌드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게 지표들을 파고 들어가 보니까 구매 횟수에 따라서 쿠폰을 사용하는 횟수가 좀 차이가, 구매 횟수에 따라서 쿠폰을 사용하는 그 특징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가설을 세웠던 게 저빈도 구매 유저와 고빈도 구매 유저가 쿠폰에 따라 구매 특성이 달라질 거다. 이런 것들을 CRM을 한번 진행해보자 였었고, 그래서 A/B 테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일반적인 실험 설계서를 좀 진행했었고, 버거킹은 저희와 함께 CRM을 진행하면서 한 달에 적게는 2개, 뭐 많게는 10개 가까이 A/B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B 테스트에 대한 기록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가설이 도출이 됐고 어떤 실험을 진행하고 그를 통해서 나온 결과가 어땠는지에 대한 회고 과정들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고객 구매 횟수를 고객 등급으로 치환하고 기기를 안드로이드와 iOS에서의 기기 특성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니까 총 18개의 변수가 등장했고, 18개를 만약에 Braze 같은 솔루션이 없었다면 하나하나 실험 세팅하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Braze로 한 번에 우측에 나와 있는 것처럼 캔버스 기능을 통해서 실험을 진행을 해볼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다변량 분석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실험만큼 중요한 게 결과에 대한 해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A/B 테스트 평가를 위해서 실험군과 대조군을 잘 나눴는지, 모수는 적절한지, 전환율의 차이는 있었는지, 그게 비즈니스적 임팩트를 줬는지, MD, 그리고 실험의 기간은 충분히 가져갔는지, 그렇게 나온 결과가 p-value와 검정 통계량이라는 통계량으로 잘 해석되고 있는지를 볼 수 있고, 실험은 항상 성공하진 않거든요. 대부분의 실험이 훨씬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실험의 설계가 잘 됐다면 실패라기보다는 유의미하지 않은 변수에 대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18가지 중에서 4가지 유의미한 코호트를 발견했고, 이러한 코호트들을 더 디벨롭해서 자동화하고 후속 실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구매 횟수별로 특성을 좀 파악을 했고 앞으로는 이제 구매 시간대별로 고객의 특성을 확인을 해볼 텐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개인화를 한다고 하면은 사람의 나이, 성별 이런 거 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세상이 워낙 빠르게 변하기도 하고 사람들의 취향도 계속 변하죠. 워낙 다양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밖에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는 개인화가 힘든 것 같고 오히려 버거킹에서 하고 계시는 것처럼 이 사람들의 행동 특성을 가지고 분석을 하고 그 분석에 맞춰서 필요한 프로모션들을 해드리는 게 바로 유저들을 위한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했었던 이제 실험의 주제는 구매라는 이미 최종적인 목표에 도달한 유저들의 구매 특성을 구매 횟수에 나눠서 했던 거고, 어떻게 보면 고객들의 이제 행동 특징이라는 부분과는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매 시간대라는 행동 특성에 따라 고객 특성이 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봤습니다.
이미 버거킹도 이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먼저 주셨고 저희는 Amplitude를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더 뜯어봤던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평일, 저녁, 쿠폰 구매자들의 뭐 행동 특성 이런 것들을 다 나눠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요일대에 따라 요일에서 또 특정 요일 그리고 시간대에 따라서 고객들의 행동 패턴이 다르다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일과 시간에 따른 구매 차이는 상관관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 그러면 CRM을 통해서 최적의 발송 타이밍과 메시지를 한번 발굴해 볼까라는 관점에서 실험을 진행했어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시간대를 점심, 저녁, 앞뒤로 3시간을 해가지고 총 7, 6, 7, 4, 42개 조합이네요. 만약 여기에 메시지만 넣는다고 하더라도 곱하기 84개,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다른 변수를 하나만 넣더라도 2배, 4배 이런 식으로 조합이 많아지죠. 역시나 이걸 한 번에 솔루션 없이 하는 건 쉽진 않아요. 그래서 Braze를 이용해서 요일대 실험과 시간대 실험을 한 번에 좀 진행할 수 있게 좀 진행했었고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시간대에 따라 발송을 했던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은 얼만큼 차이가 나고 시간대 간에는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를 좀 확인하면서 유의미한 시간대를 발굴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예시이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요일과 시간대에 따라 유의미한 시간대를 이렇게 발견해 볼 수 있었던 과정이었습니다.
빨간 표시된 게 정말로 효과가 있었던 시간대는 아닌 거죠? 이건 예시 가짜로 만들어, 네.
그쵸, 그쵸. 요건 예시입니다.
혹시나 따라하실까 봐. 네.
발굴은 했고, 예, 결과를 그대로 가져올 수는 없어서 예시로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뭐 쉬워 보이는 것 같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안에도 제가 이제 팀원으로 데리고 있으면서 해당 것과 비슷한 걸 시켰던 친구도 있어요. 이거 저희는 흔히 이거를 인형 눈 붙인다고 하는데 <laughs> 아까 얘기한 그 많은 조합을 일일이 만들어서 보낸다고 치면 그거를 할 수는 있죠. 할 수는 있는데 그걸 분석하는 것도 쉽지 않고 자주 하는 것도 쉽지 않고 시킬 때마다 욕을 먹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툴이 하나 있으면서 활용하는 게 오히려 서로 욕도 덜하고 회사도 오래 다니면서 같이 좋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눈 마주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 친구랑.
네. 이번에 확인한 변수는 요일과 시간이라는 두 가지 변수였는데 사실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끝내면 안 되고 훨씬 더 많은 변수의 조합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쿠폰 사용 유무는 어땠고, 지역은 어땠고, 등급은 또 어땠고, 배달과 오프라인에 따른 또 차이가 있는지, 구매 횟수별로 앞서 발견했던 소재별로는 또 차이가 있는지, 여기에 변수의 조합을 하면 사실 무한하죠. 이 무한한 것들을 계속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고, 예를 들어 지역별로만 보더라도 직장인들이 많은 구로, 뭐 여의도, 강남 일대의 점심시간의 구매 패턴과 베드타운의 구매 패턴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실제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차이점이 존재해서 후속 실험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험이 간단하진 않았어요. 보여드렸던 이 과정이 20분 남짓한 내용으로 설명은 하긴 했지만 2달 동안 총 200개 넘는 차트를 그리고 총 40개 넘는 코호트를 만들었었거든요. 만약 Amplitude가 없었다면 최소 2배 혹은 3배 이상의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분석가에게 의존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분석가에 의존하지 않고 마케터가 생각했던 가설을 그대로 분석하고 그대로 실행에 옮길 수 있다는 게 이 솔루션을 쓴다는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버거킹 실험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뭐 보안상 어쩔 수 없이 뭐 많은 부분들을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사실 이 정도 인사이트를 주셨던 건 되게 저희한테 행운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이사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는요 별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끌려 나왔습니다. 저는 절대 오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멱살 잡혀서 나왔는데 왜 내 노하우를 가르쳐줘야 되지 하면서 항상 숨어 있었거든요. 숨어 있다가 이번에 끌려서 나왔는데 대신에 좀 잘해준다는 <laughs> 농담이고요. 나오긴 했는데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그 POS가 있다고 하면 POS에 있는 데이터 결과가 Braze로 돌아갈 수 있게 해놓지 않으시면 이 모든 게 다 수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는 무조건 오프라인의 POS나 그런 것들의 결과가 Braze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걸 만드셔야 되고요. 또 하나 funnel 쪽으로 좀 보게 된다면 요새는 쿠폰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항상 그런 의문 가지시죠. 사람들이 와서 쿠폰을 쓰는 거야, 쿠폰을 써서 보고 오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것도 Amplitude도 충분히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걸 증명을 해서 그걸로 이제 코호트를 만들어서 하고 있고요. 그런 것도 괜찮고, funnel상에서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를 얘기하자면 사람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찾아보면 나올 겁니다. 까다로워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더 뒤쪽에 놓으면 매몰 비용 때문에 좀 더 하는 부분이 있고요. 마케팅적으로 팁을 드리자면 당연히 당연한 건데요. 100원을 주는 것보다 100원을 뺏는 게 더 열받죠. 그죠? 100원을 받았을 때의 기쁨보다 100원을 뺏겼을 때의 상실감이 더 크기 때문에 항상 실험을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쿠폰을 드렸습니다 라고 할 때보다 손님 쿠폰 없어져요? 라고 하는 게 더 잘 먹힙니다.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더 많은 걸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뭐 안 될 것 같고요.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나중에 마티니아 일하시면 가르쳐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 퀴즈, 거의 마지막인데요. 퀴즈입니다. 손 드는 걸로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단순하게 하지 않습니다. 정답을 본인의 명함에 적으셔가지고 저한테 들고 오셔가지고요. 저랑 명함을 교환하셔야 됩니다. 명함이 없으시면 종이에 적어오세요. 괜찮습니다. 대신에 제 명함은 받아 가셔야 됩니다. 인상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버거킹 쿠폰을 받으려면 이 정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티니와 커피챗.
아, 네.
네.
네, 저희가 진행했었던 이런 데이터 분석 관점 그리고 마케팅 관점의 내용들을 같이 혹시 얘기하고 싶고 혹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QR을 찍어주시고 간단하게 커피챗 신청해 주시면은 같이 찾아뵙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